자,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어떻게 하면 우리의 첫 책을 아마존에 출판을 해서 처음에 런칭할 때 잘 팔아가지고 어, 신간 베스트셀러 리스트에 올라갈 수 있는지 요 런칭 세일즈 전략의 전체 그림을 같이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우리가 가장 먼저 시작을 해야 될 것은 바로 검색 엔진 최적화를 준비하는 겁니다. 이 검색 엔진 최적화는 제가 처음에 이제 그 아마존 출판에 대해서 알고 계셔야 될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말씀드렸어요. 가장 쉬운 방법은 바로 어떤 특정 주제에 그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 이거에 대한 책을 사려고 마음을 먹고 검색을 했을 때 그 그룹에 나타나는 게 정말 가장 쉬운 방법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그런데 처음에 이 플랫폼에 올라오는 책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렇게 되는 게 만만치가 않아요. 그런데 우리는 이거를 잘 준비해서 광고를 덧붙여서 이제 잘 boost up해서 여기에 잘 노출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거예요. 자, 그러려면은 가장 기본적인 것들은 잘 준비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 제가 말하는 여기서 가장 기본적인 것들은 키워드와 카테고리 그리고 메타데이터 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요. 요거를 지금 다 정하신 분들이라고 할지라도 다시 한번 보시면서 어, 점검을 해 주시는 것을 추천을 해 드릴게요. 자, 이렇게 점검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책 만들기에 돌아, 돌입을 할 건데요. 이 책을 만들 때에는 어 제가 그 성인용 책을 만드는 방법 그리고 어린이용 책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다 이야기를 해 드릴 거예요. 그런데 사실은 어 우리가 이거를 아웃소싱을 할 때 적은 돈으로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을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웃소싱을 하시라고 하는 부분도 있고 아니면은 이 아웃소싱을 하고 나서 직접 하는 부분도 제가 보여드리기는 할 거예요. 근데 이거 두 개를 적절하게 사용을 하셔서 여러분들이 비용도 절감을 하고 시간도 절감을 하실 수 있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pre-marketing을 시작을 할 겁니다. 자, 이 pre-marketing은 뭐냐면은, 어, 우리 제품이 나오기 전에부터 이제 이 청중들을 모으고 이 청중들한테 내가 만들고 있는 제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많은 분들은 특히나 사업을 해보지 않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마케팅이라는 건 어떤 제품이 완성이 되고 나서 그걸 시장에 쫙 내놨을 때부터 시작을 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그렇지가 않거든요. 그렇게 하면은 파는 게 되게 힘들어져요. 왜냐면은 이 제품에 대해서 어떤 맥락이 없으니까 사람들을 계속 설득을 시켜야 되거든요. 그런데 미리 한, 한 달, 두 달 전부터 계속 어떤 제품에 대해서 듣고 그 비하인드 스토리를 듣고 제작 과정에 대해서 얘기를 듣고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어, 여기에 대해서 맥락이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오픈된 마음으로 그 제품을 봐줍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어, 시장에 나오기 전에, 즉 출판하기 전부터 마케팅을 시작을 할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출판을 할 겁니다. 자, 이 출판을 할 때 제가 이제 디 칠이라고 되어 있는데 출판을 하는 것과 전 세상에 알리는 것은 두 가지 문제예요. 우선은 그 케이디피, 아마존 케이디피 플랫폼에 내는 것부터 시작을 할 겁니다. 자, 이렇게 내고 나서 사실은 모든 페이지가 연결이 되고 이게 제대로 작동이 되는 걸 확인하는 데가 좀 며칠, 하루 이틀이 걸리거든요. 걸리기도 하고 다 올라, 올리고 나서 내가 생각하지도 않았던 에러가 갑자기 메시지가 나오기도 하고 아니면 내가 업데이트하고 싶은 부분이 보이기도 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미리 점검을 하고 준비를 하기 위해서 어, 출판을 하자마자 모두에게 알리지 않고 우선 한 일주일간의 기간을 두고 점검을 할 겁니다. 자, 그럼 이 기간 동안은 가만히 있느냐? 아닙니다. 이 기간 동안에는 우리가 이제 Ingram Spark에도 낼 거예요. 이 Ingram Spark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양장본을 출판을 하고 유통 채널을 확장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한다고 얘기를 했었는데요. 사실 이 Ingram Spark에서 출판하는 책과 아, 아마존에서 출판한 책이 같은 페이지에 연결되는 데는 시간이 좀 걸리거든요. 그래서 이 양장본 옵션은 나중에 우리가 런칭을 하고 나서 아마 나오게 될 거예요. 그래도 한 한 달이 됐을 때도 아마존 그 책 페이지에 이 양장본 옵션이 없다, 이럴 경우에는 고객센터에다 연락을 해서 연결시켜 달라고 얘기를 하면 됩니다. 자, 어쨌든 그렇게 이렇게 출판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바로 이제 디데이가 돼요. 자, 이때부터는 이제 런칭 프로모션을 할 건데요. 이 런칭 프로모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영미권에 청중 그 베이스가 있는 분들이 거의 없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렇지만 우리는 이제 그 전에 pre-marketing을 하면서 베타 리더 분들을 조금 모아놨기 때문에 여기에서 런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우리가 어, 프로모션 사이트도 함께 이용을 할 거예요. 그래서 프로모션 사이트에다가 대대적으로 이제 그 많은 사람들한테 우리의 그 책을 뿌리기도 할 거고요. 그리고 베타 리더 분들께 이메일도 보내고, 그다음에 우리의 에스엔에스에다가 이 모든 것들을 다 뿌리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마지막으로 이제 첫 광고, 아마존 광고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해드릴 건데요. 어, 사실 제가 이거를 넣을까 말까를 엄청나게 고민을 했었어요. 왜냐면은 광고의 기본적인 것들이나 자세한 것들을 아예 다룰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다 넣는 게 맞나라는 고민을 했었는데, 이 런칭하는 단계에서 첫 번째로 셋업을 해두면 좋은 것들, 그런 광고에 대해서 살짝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자니까 참 무섭죠? 그런데 별거 아니에요. 하다 보면은 또 다 따라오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에 대해서 커다란 그림을 이해를 하셨다면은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하나씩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